우리 같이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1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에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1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같이 나눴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거의 대부분의 제자들은 다 도망치고 없었지만 그래도 예수님 곁을 지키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보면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 시신을 수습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일은요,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당시의 상황에서는 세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난 군중들이 아직 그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기 때문에 자칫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겠다고 함부로 나섰다가 사람들에 의해서 큰 봉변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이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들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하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도망치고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겠다라고 나서면 이 사람들에게 신분이 노출돼서 내가 예수의 제자라는 게 밝혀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에 의해서 유대사회에서 출교를 당하거나 또 예수님처럼 큰 어려움을 겪어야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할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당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유월절 기간이 이제 시작되는 첫날이었어요. 안식일과 유월절이 시작되는 첫날이었는데, 그런데 이 유대의 사회에서 유대인들이 유월절 절기 기간에 혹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을 정결케 하는 일들을 행하는데, 예수님의 시신을 가까이 하거나 장례를 치르는 일을 하면 부정해지기 때문에 유월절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거든요. 3대 절기로 그렇게 여겨지는 그런 절기를 이 예수님 시신을 이제 수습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지켜지지 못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정말 큰 결단을 하지 않으면 이 일을 진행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여러 가지 걸림돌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57절에서 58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아리마대 요셉을 부자라고 표현을 해요. 네, 본문에서 부자라고 표현하는 것은요, 이 사람이 그냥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좀 다른 사람들보다 좀 여유가 있었다가 아니라 아주 큰 거부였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리마대 요셉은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부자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 혹은 하나님의 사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 이 아리마대 요셉은요, 굉장히 유명한, 이름이 알려져 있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더욱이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이 아리마대 요셉을요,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그냥 이름만 알려져 있는 부자가 아니라 이 사람은요, 정치 지도자였어요. 경제적인 능력과 또 권력을 소유하고 있던 최상위, 유대사회에서 최상위 계층이었다라는 거예요. 저명하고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지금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시에 이렇게 저명하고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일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아마 이름도 없고 또 낮은 그런 신분의 사람들보다 어쩌면 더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사실 부자들이요, 돈을 더 굉장히 아껴요. 아시죠? 네. 권력 있는 사람들이 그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가난하거나 지위가 높지 않다거나 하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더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네. 아마 이 아리마대 요셉도요, 똑같았을 겁니다. 네. 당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게 되면 이 아리마대 요셉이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게 밝혀지는 거예요. 그가 산헤드린의 공회원이라고 했잖아요. 다른 공회원들이 이 사실을 알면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처음 군병들한테 끌려가서 처음 잡혀갔던 집이 어디죠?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이었었잖아요. 근데 그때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공회원 사람들이었어요. 이 공회원 사람들은 다 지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일을 지금 진행했는데, 이 아리마대 요셉은 거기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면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걸 지금 <laughs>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 일 후에 이 공회원들이 아리마대 요셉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분명히 이 아리마대 요셉은요, 굉장히 곤란한 상황들을 겪게 될지도 모릅니다. 정치적으로 사실 정적들이 있었을 텐데 그 정적들은요, 이 일로 인해서 더 강하게 그를 공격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요셉이 자신이 이런 일을 했을 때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했을까요? 아니요. 분명히 예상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요셉은요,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를 치러드립니다. 59절에서 60절을 한번 보세요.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그가요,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수습하면서 정성껏 장례를 치러드립니다. 그런데 그 무덤을 어떤 무덤으로 지금 하고 있죠? 새 무덤. 그것도 자기가 사용하려고, 나중에 자기가 들어가려고 파놓은 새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또 장례를 치러드리는 이 일을 할 때 분명히 이게 자신에게 전혀 유익이 될 수 없다라는 걸 잘 알면서 그러면 왜 이런 일을 했을까요? 왜 요셉이 이렇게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면서 자신의 어떤 명성에 또 누가 되고 또 정치적인 어떤 생명에 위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일을 이 사람이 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 57절에 보면 나옵니다. 우리 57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아리마대 요셉이 왜 이런 일을 했다고 이야기합니까? 그도 예수님의 제자라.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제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였기 때문에 비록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또 장례를 치러드리는 일이 자신의 신변을 노출시키고 정치적인 생명에 위협을 느끼고 자신의 어떤 경제적인 모든 재산에 어려움을 줄 수 있는 이 일을 선택했다라는.
예수님의 제자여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자신의 어떤 그런 정치적인 생명을 희생시키고 또 경제적인 능력들을 해치는 그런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마다하고 그런 걸 다 감내하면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있는 이 아리마대 요셉이지 않겠습니까? 공생애 기간 동안 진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님의 제자다 이러면서 따라다녔잖아요. 그런데 그 수많은 제자들이 지금 다 어디에 있어요? 다 도망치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요, 오히려 더 감춰야 될 위치에 있던 사람이거든요. 산헤드린 공의원이면 자신의 신분을 노출시키면 그만큼 이제 정치적인 생명이 위협을 느끼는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걸 일부러 드러내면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해요. 그리고 장례를 치러드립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일까요? 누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숨어있는 제자들, 그들을 분명 참된 제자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있는 이 아리마대 요셉이 참된 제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참된 제자는요, 자신의 유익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사람. 요셉은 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를 포기했어요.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는 걸 포기했고, 또 자신이 사용하려고 했던 새 무덤을 포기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기쁘게 내어드렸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리마대 요셉처럼 그렇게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참된 제자는요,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기쁘게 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61절 같이 함께 볼까요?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말씀 나눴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여인들이 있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예수님의 장례를 지켜보고 있던 여인들이 있었어요. 참, 남자보다 여자분들의 신앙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여자분들, 네, 자랑스러워하십시오. <laughs> 오늘도 <laughs> 보세요. 지금 5대 3입니다. 5대 3 비율이. <laughs> 네, 다들 이 남자들 진짜 정신 차려야 되는데. <laughs> 네. 아, 자, 예수님께서 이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수습하고 또 장례를 치러드리는 동안 그 무덤 곁에서 그 과정을 지켜보고 있던 두 여인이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 이들은요, 요셉이 장례를 치르는 모습을 다 지켜보고 또 장례가 다 끝나고 나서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그곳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그만큼 컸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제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정작 그 사랑을 보여주어야 할 순간에는요, 제대로 다 보여주지 않고 다 도망치고 숨어있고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여자들이 당시에 가장 천대받던 여인들이 끝까지 예수님 곁을 떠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자리에 함께 머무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여자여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그런 거, 그죠? 네. 남자라고 이렇게 못하겠습니까? 남자도 이 요셉은 남자였잖아요. <laughs> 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예수님 곁을 지키려고 하는 믿음의 모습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 이렇게 끝까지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고 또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셨던 모습들을 지켜보고 그렇게 계속해서 그 자리에, 믿음의 자리에 서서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록 오늘 비가 와서 <laughs> 어제부터 비가 많이 와서 <laughs> 그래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도 비가 와도 눈이 오건 바람이 불건 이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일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 하도 많이 안 오셔서 영상으로라도 지금 예배를 드리고 계시나 혹시? <laughs> 그래서 이제 영상을 틀어봤거든요. 지금 한 분 시청하고 계시네요. 그 시청하고 계시는 성도님 누구신지 모르지만 할렐루야. <laughs> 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실 줄 믿습니다. 네, 네, 뭐 물론 이제 야, 오늘만 이랬는데 아이고, 왜 그러세요? <laughs> 그렇게 말씀할 수 있지만 여러분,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으로 10년 후에 이 교회 모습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이남전도회, 삼남전도회 분들, 네. 삼남전도회 분들이 정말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깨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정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또 예수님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 교회가 예수님 시신을 수습하던 이 아리마대 요셉처럼, 그리고 예수님 무덤을 곁을 떠나지 못하고 지키고 있었던 이 두 여인처럼 그렇게 예수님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